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리즈를 기획한 팀 쓰리다츠입니다. 게임 프리즈는 이제 온도의 변화에 따라 물질의 성질도 변화하는 메커니즘을 이용한 모바일 러닝 게임인데요. 어, 주인공 리틀릿이 스위스에 가기 위해 고장난 냉장고를 탈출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세계관 구축과 캐릭터 빌딩을 맡은 이지영입니다.
저는 캐릭터 디자인과 쓰리디 모델링을 맡은 고연아입니다.
저는 로고 및 유아이 같은 투디 디자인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저희가 아직 게임 개발을 배우고 있는 학부생이라서 저희가 기획한 게임을 바로 실제로 구현해낼 수는 없지만 저희끼리 스터디도 진행하고 학교에서 강의들도 많이 수강하면서 앞으로 저희가 기획한 게임을 실제로 구현해 볼 예정입니다. 지금은 학교에서 언리얼 관련 강의랑 콘텐츠 산업 강의를 들으면서 게임 개발 관련 지식을 더 쌓고 있고, 디자인 동아리에서 전시도 기획하고 스터디도 하면서 투디나 쓰리디 디자인 관련 기술을 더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실감 컨텐츠팀에서 쓰리디 모델링 인턴으로 일하면서 역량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수상자를 대상으로 하는 GIGDC 프로그램을 통해서 게임 기획과 프로그래밍까지 실력을 키워서 프리즈를 진짜 게임으로 구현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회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게임을 하나 기획하고 있는데요. 내년 공모전을 위해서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한에서 짧게 설명하자면 사회적 약자 또는 디지털 약자의 입장이 되어 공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 게임을 계속 디벨롭하고 있습니다.
대학 과제를 위해서 프리즈를 기획한 게 첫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소, 이런 소재가 신선할 것 같아서, 그리고 이런 메커니즘을 도입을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저희의 흥미를 기준으로 선정한 소재 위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대로 살을 붙여서 기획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하지만 기획이 구체화되면 될수록 어, 저희들이 재밌어하는 부분이 대중들도 흥미있어 하는지, 그리고 저희들이 새롭다고 느끼는 부분이 타인들의 시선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공모전을 찾다가 GIGDC 프로그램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프리즈를 기획하는 매 순간이 즐거움과 낭만만이 가득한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이상하고 게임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상업성이란 현실 사이에서 타협이 필요했습니다. 게임을 재미있게 하다가도 과금을, 과금을 유도하는 부분을 발견하게 되면 상상 속에서 현실로 강제로 꺼내지는 듯한 불쾌한 느낌을 느꼈고, 게임에 대해서 실망을 느껴왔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플레이어들에게 거부감을 느끼지 않게 할 수 있으면서 이윤을 추구할 수 있는 수익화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 창출 구조로 광고를 선택을 하되 광고를 게임과 접목을 시키고 위트 있는 스토리를 적용을 하면서 더 세련된 방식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적용하고 싶은 아이디어가 매우 다양하고 많아서 이제 게임 컨셉에 맞는 것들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잘라내는 작업이 굉장히 까다로웠던 것 같고요. 이제 그렇게 선별된 아이디어들을 글로 풀어 쓰는 것, 그리고 시각적인 이미지로 구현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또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먼저 주인공으로 초콜릿을 선택한 이유하고 그 많은 초콜릿 종류 중에서 초코볼로 선정을 하게 된 이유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초콜릿을 선택한 건 곰팡이와 초콜릿 틀의 영어가 둘 다 몰드라는 말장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장애물이나 아니면 클리어 조건 같은 플레이 요소들을 캐릭터 특성이랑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다가 온도 변화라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서 아, 고장난 냉장고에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가지치기 하듯 뻗어나가서 캐릭터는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또 고민을 해봤고, 그리고 그 장면이 그려지면서 그 곰팡이들이 가득 찬 냉장고가 떠올랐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곰팡이와 초콜릿 틀의 영어가 몰드로 똑같다는 것에서 아이디어로 떠올랐고, 그리고 초콜릿 중에서 초코볼이 된 이유는 초콜릿이 몰드 안으로 쏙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다이빙하는 모습이 동글동글한 초코볼이 예쁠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 그리고 그냥 동그란 모양으로 디자인을 하면은 이게 초코볼인지 아닌지 구분이 잘 가지 않았기 때문에 옷을 입혀서 모두가 다 초코볼이라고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집중을 했습니다. 리틀릿을 디자인을 할 때 어, 꿈을 향해 달려가는 미숙한 주인공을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선택을 했던 모티브가 바로 호락호락하지 않은 바보였습니다. 꿈을 꾸는 듯한 약간 맹한 표정에 약간 벌린 입, 그 사이로 보여지는 앞니, 그리고 약간 어정쩡하게 벌려져 있는 팔다리를 통해서 바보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도톰한 눈썹을 통해서 캐릭터의 강단 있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신경을 썼던 부분이 다른 캐릭터들과의 조합인데요. 게임의 특성상 어, 단순한 실루엣이 게임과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실루엣들을 먼저 선정을 한 다음에 캐릭터 디자인을 해 나갔습니다. 그 실루엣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캐릭터들끼리 겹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썼고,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을 디자인을 해 나가면서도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리틀릿의 성격을 고려했던 것처럼 그 캐릭터들의 성격도 고려를 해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순진함, 신비로움, 얄미움과 같은 캐릭터들의 특징을 살려서 캐릭터들을 디자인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어, 우선은 온도 변화라는 키워드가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공간이어야 했고, 다양한 음식들이 한 자리에 모이기 위해서는 냉장고라는 공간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탈출을 전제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다른 장르보다는 러닝 액션 장르가 가장 직관적이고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원래는 퍼즐 게임 장르도 고려 대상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온도 변화에 따라서 물질의 특성이 변화한다는 조건에 더해가지고 종류로 포섭한 캐릭터들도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성까지 더해지면은 퍼즐 게임으로서는 너무 복잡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러닝 액션 장르를 채택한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이지 리스닝 노래처럼 저희 게임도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게임의 관건이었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질주 본능을 자극할 수 있는 러닝 액션 게임 장르를 채택한 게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게임에서 조력자랑 적대자 사이의 가장 큰 구분점이 온도 변화에 따라서 플레이어의 성질이 변한다는 건데요. 저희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메커니즘인 온도가 변화함에 따라서 몸이 굳고 몸이 녹는 것을 주인공인 리틀리뿐만 아니고 조력자에게도 설정을 똑같이 부여해주고 싶어서 저희 조력자 후보로는 치즈뿐만 아니고 얼음, 젤리, 사탕, 버터 이런 다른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적대자 캐릭터는 마냥 주인공을 미워하기보다는 주인공을 미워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입체적인 서사를 부여하고 싶어서 어린아이들에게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는 채소인 브로콜리와 다른 야채들을 적대자로 설정하고 이 친구들이 어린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초콜릿과 치즈를 질투한다는 설정을 한번 기획해봤습니다. 강의실에서 우연히 만난 팀원들인데 생각보다 마음도 너무 잘 맞고 이야기도 잘 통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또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내년에 기획 부문으로 참여를 하고, 만약 개발을 더 배운다거나 개발자 팀원을 모집하게 된다면 저희가 이번에 기획했던 프리즈를 개발해서 개발 부문으로도 참여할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공모전에 나오게 되었는데 그 홈페이지에 명예의 전당 탭을 보면서 많이 의기소침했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참여하실 여러분도 명예의 전당 탭을 보면서 너무 기죽지 마셨으면 좋겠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꼭 수상을 목표로 하지 않고 어, 자신의 역량을 얼마나 발휘할 수 있는지, 또 자신이 이, 프로, 이 프로젝트를 통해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에 중점을 두며 참여하면 결과에 상관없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